형제 여러분, 이 역사적인 대화에 여러분과 함께 할수 있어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제가 신임 선교부 회장으로 봉사하던 당시, 새로운 선교사들은 처음으로 맞이한다는 마음에 들떠 있었습니다. 좀더 경험이 많은 선교사들이 그들과 함께 가질 간단한 모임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유아형 의자가 반원 형태로 놓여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이 작은 의자들은 왜 여기 있는 거죠?라고 물었습니다. 성교사들은 멋쩍은 듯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성사들이 앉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그들이 스스로가 누구인지 또 무엇이 될수 있는지를 인식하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새로운 성교사들은 성인용 의자에 앉았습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론신권을 소유한 청남에게 부여하신 성스러운 신임과 중요한 임무를 그들이 깨닫도록 돕는 게 아니라 마치 그들에게 유아형 의자를 내어주고 앉으라는 것처럼 대하는 게 아닌가라는 두려운 마음이 때때로 듭니다. 토마스 에슨 문선 회장님은 청남들이 하나님의 신권 소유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해야 하며 그들이 이 성인받은 부름의 신성함을 영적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인도되어야 한다고 권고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성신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가 아론 신권의 권능과 신성함을 더 깊이 이해하고 우리가 지닌 신권 의무에 더욱 부지런히 집중하도록 영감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제 메시지는 내기스 신권을 소유한 모든 형제를 포함한 모든 아로신권 소유자를 위한 것입니다. 데이지랜던드 장노님은 신권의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숙제 권능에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 삶에서 그리스도의 숙제 권능을 받기 위해 우리는 그분을 믿으며 죄를 회개하고 의식을 통해 성약을 맺고 지키며 성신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원리들은 단한 번만 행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로 나와 그의 안에서 온전하게 되기 위한 진보의 과정을 지속하는 가운데 서로 강화하고 토대가 되어 주며 함께 적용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론 신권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속죄 권능에 접근하는데 어떤 도움을 줍니까? 저는 아론 신권의 열쇠들의 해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천사의 성역과 예비적 복음의 열쇠입니다. 먼저 천사의 성역의 측면에서 이야기해 봅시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지니기 전에 먼저 그분에 대해 알고 그분의 복음을 배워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천사들을 보내서 사람의 자녀들에게 성경을 베풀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오심에 관하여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천국의 존재입니다. 히브리어와 그리스어로 천사라는 단어의 어원은 사자입니다. 인간의 신앙을 키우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나님께서 천사를 위임받은 사자로 보내시는 것처럼 아르신권을 소유한 우리는 가르치며 모든 사람에게 크리스도에게 나오도록 권유하기 위해 성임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신권 의무입니다. 그리고 이 의무와 연관되는 권능은 단지 선지자나 선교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권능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1 2세 집사이든 우리든 누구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에 글소를 믿는 신앙을 불러옵니까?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쌓아두어 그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도록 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할때 사람을 확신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정원의 모임에서 가르치거나 회원의 가정을 방문하는 것이 기회가 될수 있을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사소해 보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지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면 천사들이 그리하듯 성신의 권능으로 복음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파포와 뉴기니에 사는 아론신권 소유자인 제이콥이 몰몬교의 권능에 대한 간증을 전하며 자신이 악에 저항하고 영에 따르도록 그 권능이 어떻게 도움을 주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의 간증은 저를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키워주었습니다. 또한 아론 신권 소유자들이 정원의 모임에서 가르치고 간증하는 것을 들었을 때에도 저의 신앙이 자랐습니다. 청남 여러분, 여러분은 위임받은 사자입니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불러 일으킬 수 있습니다. 러셀 앤 넷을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은 그들에게 성역을 베푸는 천사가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커지면 언제나 변화하거나 회개하고자 하는 소망이 뒤따릅니다. 그러므로 천사의 성역의 열쇠는 회개와 침례 그리고 죄사함의 복음, 즉 예비적 복음의 열쇠를 동반할 것이라는 논리가 성립됩니다. 여러분이 아로시권의 의무를 공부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권유해야 하는 분명한 책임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길거리에 서서 회개하십시오 라고 외쳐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회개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회개하고 용서하며 다른 사람에게 성역을 베풀어 그들에게 회개로부터 말미암는 소망과 평화를 안겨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가 경험해 보았기에 가능합니다. 저는 아론 신권 소유자가 정원의 회원들을 방문할 때 동행하면서 그들이 보여주는 관심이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그들의 형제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돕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 청남은 회개의 권능에 대해 친구들에게 간증을 나누었습니다. 그의 간증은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였으며 결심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치유의 권능을 느끼게 했습니다. 오든비 힌클리 회장님은 이렇게 가셨습니다 회개하는 것과 우리의 죄를 사함받는 것은 각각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죄사함 받는 것이 이루어지게 하는 권세는 아르신권에서 찾게 됩니다. 죄사함을 위한 회개를 증거해 주며 완성합니다. 델리네이치 옥스 회장님은 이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우리는 상한 심령과 애통한 마음으로 죄를 회개하여 주님께 나와 성찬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방법으로 침례 성약을 새로이할 때 주님은 우리가 침례받을 때 깨끗해지는 것과 같은 결과가 새롭게 우리에게 나타나게 해주십니다. 형제 여러분, 회개하는 마음에 죄사함이 임하도록 돕는 의식을 집행하는 것은 성스러운 특권입니다. 저는 최근에 자기 표현에 미숙한 한 제사 형제가 처음으로 성찬을 축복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가 축복했을 때 너무도 강한 영이 그 형제와 회중에게 임했습니다. 그는 모임 후반부에 자신이 의식을 집행하는 동안 느꼈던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 간결하고 분명하게 간증을 전했습니다. 호주 시드니에서는 제가 제사정원에 속한 4명의 청남들이 b 벨 롱고 가족이 침례를 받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중한 제사의 어머니는 제게 이 일이 아들에게 얼마나 강력한 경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 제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위임받는 것에 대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제사들도 성전에서 대리 침례를 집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7세인지 아들은 최근에 저희 조상 몇 분을 위해 저에게 침례를 주습니다 저희는 아론 신권에 대해 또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 일할 수 있는 특권에 대해 깊은 감사를 느꼈습니다. 청남 여러분, 여러분의 신권 의무를 부지런히 수행할 때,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불사불멸과 영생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사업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여러분은 성교사로서 회개를 가르치고 개종자들에게 침례를 주고자 하는 소망을 키우고 그를 위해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멕시코 신권 소유자로서 온생에 걸친 봉사를 하도록 준비하게 될 것입니다. 아로시권 소유자 여러분, 우리는 침례 요한의 동역자가 될 특권과 의무를 지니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에 대해 증거하고 모든 이에게 회개하고 침례를 받으라고 권유하도록 보내심을 받은 위임 받은 사자였습니다. 하신 말에서 그는 우리가 이제까지 이야기한 아르신권의 열쇠를 행사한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러므로 아르신권은 그것이 진인 천사의 성역과 예비적 복음의 열쇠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신의 은사를 받도록 길을 예비합니다 이는 매기세댁 신권을 통해 주어지며 이 생에서 받을 수 있는 은사 중 가장 값진 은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론 신권 소유자에게 주신 이 얼마나 심오한 책임입니까 부모 및 신권 지도자 여러분 청남들이 하나님의 신권 소유자가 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도록 우리는 도우라는 몬슨 회장님의 조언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까? 그들이 아론식과 이해하고 영활하게 할때 충실한 맥스덱 신권 소유자 권능으로 가득 찬 선교사 또한 의로운 남편과 아버지가 되기 위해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베푸는 봉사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는 신권 권능에 대해 이해하고 그 권능이 실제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청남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받은 아우신권 성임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의 속죄 권능을 받도록 돕는 데 중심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러한 신성한 의무를 삶의 중심으로 삼는다면 예전에는 결코 경험치 못한 하나님의 권능을 느낄 수 있으리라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업을 행하도록 거룩한 부름을 받은 그분의 아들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이해하게 될 것이며. 침내 요한처럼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일을 도울 수 있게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